지금 정리하다가 도저히 감당이 안 돼서 여기 있던 거 지금 꺼낸 게 <laughs> 감당이 안 돼요. 여러분 저 지금 멘붕 왔어요. 그만하고 싶어. <laughs> 저 정리 소질이 별로 없거든요. 화장대 영상을 빨리 찍으려면 이거를 일단은 할 수밖에 없어요. 모르겠다. 일단 정리를 시작해본다. 이제 요 라인은 에스쁘아 라인이에요. 에스쁘아 라인으로 이렇게 모아놨던 애들인데 정말 안 써서 먼지가 수북하고요. 여기서 버릴 거를 한번 추려볼까요? 근데 이것도 사실 굉장히 오래된 거라서 왜 이렇게 뻑뻑하니? 검정색 립스틱을 사용할 때 썼었나봐요. 굉장히 일단은 롤러코스터 유명해서 사놓고 한 번도 안 썼던 제품. 이거는 아까워서 못 버리겠다. <laughs> 이것도 한때 되게 유명했던 에스쁘아 소호라는 컬러의 립스틱. 이것도 못 버리겠는데? <laughs> 이거 다 못 버리겠는데 다? 나 다 쓸 거야. 나 욕심 많아. 요것도 컬러부터 벌써 한정이라서 얘는 못 버려요. 근데 컬러 진짜 예쁘다. 요즘 써도 예쁘겠다. 컬러는 되게 예쁜데 저한테 어울릴지 모르겠어요. 에스쁘아가 립스틱 굉장히 괜찮은데. 얘는 파이널리스트. 얘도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컬러가 되게 유명한 컬러였어요. 파이널리스트 컬러. 이뻐서 샀었거든요. 역시 이쁘네요. 이렇게 되게 보라보라 하면서도 굉장히 이쁜 컬러예요. 이거는 버릴 수가 없어. 이거는 다 써도 사야 되는 컬러? 좀 제가 좋아하는 컬러예요. 근데 이렇게 안 쓰고 처박아놔서 있는지도 몰랐네요. 이 두 개는 확실히 버려야 한다는 건 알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너무 이 컬러들이 좋아서 못 버리고 있었는데 패키지만 봐도 되게 오래돼 보이죠? 이건 탱고? 탱고라는 컬러. 아쉬우니까 마지막으로 발색이라도. 되게 딥한 얘랑 얘랑 같이 바르면 되게 예쁘겠다. 버건디 붐 일어날 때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샀던 거고 이름도 없어. 이름도 없는 제품이에요. 근데 베이스로 되게 쓰기 좋은 그런 컬러거든요. 오! <laughs> 그래, 너 버릴 때 됐다, 야. 버려줄게. 미안해. 정말 너무 새 건데 아깝다. 얘네들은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네들도 이 더샘 요 아이들도 작년에 나왔으니까 아직은 버리지 않는 걸로. 베스트 컬러. 요게 아마도 베스트 컬러였어요. <laughs> 이름이 베스트 컬러인데 근데 제 얼굴에 잘 받는 컬러는 아니에요. 베이스로 쓰기 좋아요. 더샘에서 이 컬러가 이뻐가지고 제가 구매했던 거거든요. 명동에서.
지금 보니까 그냥 그런데? <laughs> 근데 얘도 되게 오래돼가지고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, 너도 가야겠다. 얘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나 분명 버린다고 이거 켰는데 못 버리고 있어. 어떡해. 이것도, 아, 여긴 좀 최신 칸인가봐요. 저 칸을 봐야겠다. 요 칸은 좀 최신 칸. 얘 토니모리에서 되게 유명했던 레드칠리. 이거 제 구독자분이 선물로 보내주셨던 거거든요. 이게 2014년 제조니까 이제 버릴 때가 됐어요. 이것도 되게 이뻐요. 미샤의 더 스타일 뷰티풀 틴트 촉촉 코랄. 그냥 정말 틴트인데 물먹물먹 촉촉한. 이거 선물 받아서 되게 잘 썼었습니다. 아쉽지만 얘도 버리는 걸로. 안녕. 컬러가 이쁘군. 얘는 좀 고민템. 고민템은 이쪽에 따로 놔도록 할게요. 하고 요거 좀 고민템이에요. 이게 한 번도 사놓고 입술에 <laughs> 발라본 적이 없는데요. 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제가 잘못 샀거든요. 굉장히 촉촉해요. 제가 이런 컬러가 좋아서 사는데 보이세요? 이게 그냥 거의 너무 촉촉해서 유통기한 6개월밖에 안 되는 그런 제품이라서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에뛰드를 아마 대거 버리게 될 거예요. 왜냐면 저쪽 라인에 에뛰드 굉장히 오래된 게 많거든요. 웨딩 피치 컬렉션에 나왔을 때 산 거예요. 오렌지 컬러. 한 번도 안 썼어요. 한 번도 사놓고. 얘네는 써도 될 것 같아요. 별로 버린 게 없는데? <laughs> 버린 게 아니라 그냥 발색 소개 같은 느낌이 돼갈 것 같은. 이 아이가 문제의 아이 칸입니다. 이거는 보지도 말고 버려야 돼. 이거 아리따움 컬러 lasting 틴트인데 아마 거의 쓰지 않았을 거예요. 그냥 컬러 lasting 틴트 옛날에 문제도 있고 해서 약간 찝찝해가지고 <laughs> 버릴 것 같아요. 일단 내려놓고. 여기 보시면 얘네들 다 버려야 돼. 얘 2015년 제조. 요 라인. 이 라인 아마 지금 단종되지 않았나요? 잘 모르겠다. 아, 돈 아까워. 내 피 같은 돈. 그러니까 이거가 나와서 궁금해서 사봤는데 인터넷으로 컬러가 생각보다 다 너무 별로였어요. 냄새도 그렇고. 그래서 거의 뭐 테스트만 하고 안 썼던 템. 아, 근데 얘네는 좋아하는데 이 베리 라인. 이거 베리 라인 아시죠? 아직 좀 써도 되나? <laughs> 근데 여러분, 유통기한이 되면 버리는 걸 추천합니다. 근데 저는 미련이 남아서 상한 것 같으면 바로 버리는 편인데 막 안 상한 것 같으면 그냥 아쉬움에 몇 번 쓰고 버리든가 그러거든요. 얘네 고민템으로. 이거는 진짜 유물템이다, 유물템. 이거는 스노우화이트 마이 공주 컬렉션 나왔을 때 나왔던 제품. 얘도 촉촉촉촉 물먹물먹. 근데 너무 이쁘잖아. 어떻게 버려. 버려야겠지?
<laughs> 제가 보기에 요 라인은 다 버려야 돼요. 케이스도 옛날 버전이고 굉장히 오래됐어요. 유통기한도 안 써져 있는 심지어. 얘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들은. 얘네 라인, 아까 여기 내려놨던 얘네 라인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네도 버려야 돼요. 얘는 케이스부터 벌써 정말 옛날 케이스인데 숨막히는 핑크 부끄러운 코랄 얘네도 버릴게요. 너무 오래된 거라서. 이것도 뭐 한정으로 이렇게 부들부들한 거 뭐 나왔었는데 아슬아슬 아라베스크 로지? 라는 컬러예요. 얘도 되게 촉촉하다. 다 촉촉하네, 에뛰드 립은. 버릴게요. 제 생각에 아마 요 라인들이 그나마 가장 최근일 거예요. 단호한 레드. 정말 단호하다, 컬러가. 얘네들은 냅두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들도 사실 조만간 버려야 될 것 같은데 한 번씩만 더 써보고 버리도록 할게요. 굉장히 오래돼요. 이건 보여드릴 수도 없어요. 버릴게요. 얘도 버려야 되고 얘도 버려야 돼요. 얘네는 진짜 몇 년 됐는지도 모르겠어요. 기다리고 싶은 베이지. 너 이게 어떻게 베이지야? 너무 진한데? 얘네들은 최근에 샀기 때문에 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맥 라인에서는 사실 맥 한정은 버리기 아까워서 저는 안 버릴 거고요. 요 맥에 요 라인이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언제 샀냐면요. 이게 지금은 아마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게 한정으로 나왔을 때가 있거든요. 그때 산 거예요. 옛날에 진짜. 되게 이쁘긴 한데 사실 손이 잘 안 가서 제가 이 코모션 컬러 제일 좋아했거든요. 이거 컬러가 진짜 예쁜데. 그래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 지금 먼지 잔뜩 먹은 기분이에요. 아, 이거 뭐지? 이 롤리 틴트, 여기 틴트가 다 여기 와 있었구나. 차차 틴트, 포지 틴트까지. 나 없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다 있었네? 근데 굉장히 오래됐을 텐데? 이 고대 유물 같은 이 먼지 엄청 많은 요거 뭐지? 벨레미 아바마트 거 서비스 준 같은데 이거 버릴게요. 너무 오래됐어. 이거는 오래됐어요. 이거 리르의 가루 틴트인데 이건 버릴게요. 자, 이거는 입생로랑의 처음 산 제품이에요. 요 키스앤블러쉬 제품 괜찮거든요. 얘네도 사실 꽤나 오래돼가지고 유통기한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얘네 립으로 써도 되고 냄새는 뭐 복숭아 냄새 아직 그대로. 얘네는 아직 써도 될 것 같아요. 블러셔로 써도 돼서 얘네는 아직은 써도 될 것 같아요. 놓고 써야지. 저게 있으니까 안 쓰게 돼. 아! 어머, 나 이거 한 번도 안 쓴 건가 봐. 여는데 되게 힘들더니 겉에 아무것도 안 묻어있고 새 건가 봐요. 몰랐어. 써야겠네. 사실 잘 안 쓰게 돼요, 포지 틴트는. 너무 여리여리하달까? 이거 바르고 항상 뭐 더 발라야 될 것 같은 느낌이랄까? 버려야겠다. 얘는 2016년까지예요. 얘네 둘은 버리도록 할게요. 차차는 새 거기 때문에 얘네 둘은 버려야겠습니다. 제가 이게 입생로랑 첫 번째 립스틱이거든요. 14번 컬러. 사실 제가 이런 컬러 저한테 잘 안 파는데 왜 이게 첫 번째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얘 진짜 너무 오래돼가지고 얘는 버려야 돼.
과감하게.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안녕. 전지현이 바른 거 보고 이뻐서 샀는데 사실상 저한테 그렇게 잘 받는 립스틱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뭐 유명하다니까 한번 사봤죠. 이건 아직 써도 되고요. 바비 브라운의 살몬 컬러. 근데 저는 요 라인 립스틱의 냄새를 정말 너무 싫어. 근데 이거 진짜 오래됐거든요. 이 살몬 이거요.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최근 아이들이 여러 브랜드가 섞여있는 아이들이라서 딱히 버릴 건 없을 거예요. 여기는. 버릴 게 딱히 없을 것 같긴 한데, 아, 이건 버려야겠다. 이거 동생이 생일 선물로 줬던 건데 이거 되게 오래됐거든요. 얘는 아깝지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생이 아마 이 영상을 본다면 저한테 한마디 할 거예요. 분명. 하지만 뭐야, 이거는 더 오래된 허니 멜팅 틴트잖아. 에이, 버려. 너무 오래됐어. 과감하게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두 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진짜 오래된 립이에요. 이거 되게 옛날에 제가 정말 즐겨 쓰던 립이거든요. 마지막 발색만 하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이런 핫핑크 같이 생겼잖아요. 얘도 되게 촉촉하고 지금 부러질 것 같은데 거의? 핑크 컬러예요. 근데 바르면 되게 생기 있어 보이고 예뻐서 되게 많이 발랐는데 보시다시피 버릴 때가 됐습니다. <laughs> 얘는 드디어 버려야 할 때가 왔습니다. 탑샵에서 제가 LA 갔을 때 사왔던, 제가 보라색, 이런 보라색이 잘 없어서 애용하는 건데 얘는 그냥 두고 가끔 그냥 특별한 거 할 때만 한번 쓸까요? 그냥? 그냥 한번 쓰는데 어때? <laughs> 분명 댓글에서 날 혼내고 있을 것 같아, 사람들이. 언니, 그거는 입술에 안 좋다고요. 몸에 안 좋다고요. 버려야 한다고요. 근데 이거 그냥 한 번만 쓸까? 이런 컬러 구하기 쉽지 않은데. 아, 몰라. 보류하겠습니다. 어차피 맨날 쓰는 거 아니잖아. <laughs> 합리화하고 있다. 내 자신과 싸우고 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다 써도 되는 제품이에요. 아, 이게 남은 애들이고요. 꽤나 많죠? 근데 그렇지만 이건 아직 안 버려도 되는 아이들이라고요. 여기 보유템들 봅시다. 제 생각엔 말이죠. 이거 굉장히 오래된 얘네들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베리 라인은 아직 써도 될 것 같아요. 얘가 문제인데. 그래, 검붉은 보라색 립스틱 하나 사지 뭐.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감하게. 탑샵 립을 너무 오래됐으니까요. 네, 이렇게 해서 대충 완벽한 버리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버리기는 끝이 났습니다. 제가 이걸 왜 하냐면요. 화장대 소개를 제가 하기가 너무 벅찬 이유예요. 아, 여기 내 귀걸이가 왜 이렇게 있지? 여기 다 립이고요.
여기 다 립이에요. 여긴 그래도 다 최근 것들이라 아직 버릴 애들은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기를 정리했어야 했어요. 이거를 먼지 다 닦고 일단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리를 다 하고 돌아올게요. <laughs> 방금 아니고 사실 이거는 그 다음 날입니다. 어제 정리를 열심히 했어요. 나름. 컬러별로 만약에 여기는 지금 거의 이만큼이 다 맥이거든요. 거의가 아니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줄이 맥인데 위에는 이제 요즘 안 바를 것 같은 진한 그 버건디 컬러랑 여기 좀 특이한 컬러들, 그리고 여기는 뭐 레드, 여기는 약간 누디한 컬러부터 오렌지, 코랄 이런 거, 핑크, 그리고 여기는 또 다른 라인 애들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였지? 약간 말린 장미 컬러 이런 걸 해놨고, 여기 슈에무라 라인, 뭐 헤라, 어반디케이, 에스티로더, 베네피트, 바비브라운, 샤넬, 클레드포복지까지. 여기는 이제 다 브랜드, 명품 브랜드 제품만 넣어놨고, 여기는 이제 입생로랑 나스, 뭐 메이크업 포에버, 뭐 외국 해외 제품들, 조르조 아르마니 뭐 이런 것까지 있고, 이제 여기서부터는 뭐 다른 브랜드예요. 클리오, 여기는 클리오, 뭐 라네즈, 아이오페, 정샘물, 더샘, VDL 뭐 아직도 쭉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 여기도 에뛰드 라인이랑 에스쁘아 라인이 제일 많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완전히 페리페라만 다 넣습니다. 다 페리페라 라인이에요. 쭉 다 페리페라다가 밑에 이제 하나씩 남아 도는 거 아니면은 그런 것도 사이사이 껴놓고 삐아 뭐 이런 거 세트 몇 개씩 맞춰져 있는 걸로 구성을 해놨습니다. 이 모습이 얼마나 오래 갈지 모르겠지만 그럼 저는 점심으로 서브웨이를 먹을 것이기 때문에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